원어비 브레이커 비보이 레온 김종으로 합니다. <laughs> MC. <10MC. 웃음> <laughs> <Let's go. 웃음> <laughs> <laughs>

좀 추워가지고 <laughs> 어 추워 보이더라고. 네. 그냥 이게, 옷을 여미고 하지 그래. 이게 추우면 네. 몸이 뻣뻣해지잖아. 아, 그쵸그쵸 네. 그래서 비보이분들한테 되게 이게 힘들고 메이커들한테 이 추운 날씨가. 네. 제 평소에 별로... 좀 자켓을 안 입고 춤을 추는데. 아 그래서 벗었다난 어, 퍼포먼스 잘았어어 나도요. 예. 일부러 이렇게 뒤로. 어, 저멋있어 네. 죽을 뻔했습니다. 아까. 아. <laughs> 그러니까 땀을 봐봐요. 땀을 안 흘리다가 해서 그래서 이 친구를 태웠어요돼저 차례. <laughs> 저는 타, 탄 적이 있어요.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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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아, 한 일주일 전인가 와서, 직접 오. 사가지고. 어땠나요? 어지러웠어요. 엄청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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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<고생> 들어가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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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찾아올래요, 나한테. 자, 지금 이제 숨, 숨 가쁘게. 우리가 또 촘촘.